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천국농장 마누라입니다. 오늘은 저희 오디, 과상오디 첫 수확하는 날이에요. 네, 그래서 저희들이 지금 새벽부터 나와서 수확을 하고 있답니다. 잠시 제가 그 오디 이제 선별하는 과정을 좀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오디는 자연적으로 이렇게 보면은 익은 것들이 이렇게 망으로 떨어져요. 저렇게 떨어져 있는 것들을 그리고 또 이렇게 보면은 나무에서 익은 것들을 살살 조금 건드려서 이렇게 바구니로, 이게 망이잖아요. 그래서 망을 이렇게 해서 바구니로 탁 쳐가지고, 네. 저희는 이제 이 손은 제대로 많이 열매는 건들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요렇게 이물질이나, 네, 요런 것들을 살살 종이 장갑, 저기 일회용 장갑을 끼고서 이제 요렇게 선별을 한답니다. 그래서 조금 빨간 거 이런 것들은 여기 이쪽에 지금 선별해서 담은 거예요. 검정색만 담았죠? 네, 그리고 요거는 빨간 거, 좀 덜 익은 거 같은 거, 요런 것들을 따로 선별을 한 거죠. 요렇게 두 가지로. 근데 왜냐면은 떨어졌는데 요 사실은 술 담는 거나 효소 담는 거는 덜 익은 걸로 해야 더 효과가 있다고들 하는데, 저희는 수확하다 보니까 아까우니까 빨간 것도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두 가지로 해서 저희가 요거는 효소 담거나 술 담으려고 제가 이렇게 알뜰한 천국농장 마누라가 두 가지로 지금 선별하고 고르고 있답니다. 저희 아저씨는 그거 되게 싫어해요. 그냥 언제 일을 해! 그냥 막 버려! 근데 그러거나 말거나 우리 사이는 제 말을 너무 잘 들어줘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거를 귀찮아도 다 저렇게 해주는데, 저희 영감탱이, 저쪽에 앞에 있는 영감탱이는 뭐 이 작업이 언제 그렇게 해서 어느 세월에 그거 골라가면서 일을 해. 그리고 인상만 팍팍 쓰면서 잔소리만 하면서 빨간 거 조금만 들어가도 안 돼! 다 빼! 이거 상품 가치가 있어! 막 저래요. 아우, 난 피곤한 스타일이야. 전에는 제가 잔소리 좀 많이 했었는데 제가 잔소리 좀 안 하니까 바뀌었어요. 아우, 남자가 나이가 먹으면 왜 이렇게 피곤하게 잔소리를 하는지 몰라. 짜증나게. 그죠? <laughs> 그래서 요렇게 망이 요렇게 떨어져요. 이렇게 떨어지는 것들을 손으로 안 만지고 일회용 장갑을 껴서, 네, 이렇게 싹 떨어지는 거를 바구니로 탁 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손으로 따는 거는 아무래도 손을 많이 움직이기 때문에 많이 묻히기 때문에 그거는 뭐 신선 조금 이제 저희는 선호하지 않고 이렇게 망에 자연적으로 떨어진 것들을 저렇게 톡톡톡톡 톡톡톡톡 쳐가지고 살포시, 이게 망이기 때문에 쿠션으로 탁 이렇게 하면서 얘네들이 탁 올라오거든요. 그러면은 저 일회용 장갑도 수시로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교체를 한답니다. 저거를 계속 쓰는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계속 손에 이제 묻으면은 바꿔주고 이러면서 저렇게 선별을 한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들이 오디 작업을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고객님들 굉장히 궁금해하셨죠. 이걸 어떻게 하나. 근데 손으로 따는 거를 하다 보면은 빛에 반사돼서 검은 빨강이 검정색으로 보일 수도 있고 그래가지고 빨간색이 많이 들어갈 수가 따지더라고요. 저희도 해봤어요. 그러다 보니까 연세 드신 분들도 계시고 이러다 보니 이제 시력이 조금 안 좋기도 하고 빛에 따라서 이게 붉은색이 검정으로 보이기도 하고 이러기 때문에 저희는 두 번 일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자연적으로 떨어지는 것들을 이렇게 망으로 걷어서 톡톡 쳐서 걷어서 작업을 하자라고 결정을 했답니다. 저희 천국농장 마누라 지금 오디 수확 중이에요. 네, 지금 예약도 엄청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벌써 어제 그제부터 지금 예약 엄청 들어오고 있답니다. 그리고 유튜브 고객님들도 주문 굉장히 의외로 너무 감사하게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네, 그래서 지금 유튜브 보고 들어왔다 하시는 고객님들은 제가 특별하게 제 백으로 제가 5,000원씩을 할인해 드릴까 합니다. 네, 이 방송 보신 분들은 꼭 전화하셨을 때 유튜브 보고 고객 누르고 들어왔습니다 라고 하시면은 제가 5,000원 할인에다가 오디즙 요번에 오디즙 낸 거 원액이에요. 그거 별거 아니지만 그것도 뭐 한 1,700원 정도 하는 거지, 한 봉지당 1,700원짜리예요. 저희는 복분자 연구소에서 OM으로 해서 해썹 시설까지 받은 데서 한 거기 때문에 제가 그거 맛보시라고도 넣어드리고 할 테니까 여러분들 천국농장 가상 2호 오디, 네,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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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시고 건강하자고요. 그러니까 서둘러서 주문들 하세요.